네, 이십육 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시문은 무엇에 대해서 말하려고 하는지가 잘 보이지 않죠, 그죠? 어, 인간, 인간의 어떤 본성, 인간의 본성이 어, 과거 원시사회 때와 어떻게 달라졌는지 뭐 그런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서로 상대방을 평가하기 시작해 존경이라는 관념이 마음속에 형성되자. 그러니까 이게 존경이라는 관념, 생각이 예전에는 없었는데 이게 생기고 나니까 사람들이 막 존경받고 싶어 하는 거지. 그리고 예의 범절을 좀 지켜가지고 내가 존중받고 싶어 하는 어떤 상황에 놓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존중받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니까 뭐가 생겨요? 모욕당했다라는 어떤 감정이 생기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에게 알려져 있는 대부분의 미개 민족이 도달한 단계, 그리고 많은 이들이 여러 가지 관념을 충분히 구별하지 못하고 또 이들 민족이 이미 최초의 자연 상태에서 얼마나 멀어져 있는가를 알아차리지 못해 인간은 본래 사악함으로 이를 완화하기 위해 규제와 단속이 필요하다는 성급한 결론을 내리게 되었다. 그러니까 인간이 사악하게 된 이유는 뭐예요? 이런 여러 가지 관념들이 어, 역사를 흘러가 오면서 생겼기 때문에 사악한 거지, 원래 인간은 사악하지는 않다는 거죠. 그래서 원시 상태의 사람들은 어떻다? 온순하다. 왜 그래요? 이러한 존경이라든지 예의 범절과 같은 의무에 해당되는 관념들을 가지고 있지 않았어. 그러니까 다들 대등한 거였죠. 자, 조금 더 보겠습니다. 그래서 자연에 의해 짐승들의 어리석음과 문명인의 꺼림직한 지식의 중간에 놓여 본능과 이성에 따라 자기를 위협하는 악으로부터 몸을 수호하는 데 그쳤고, 본능과 이성. 자, 논술 문제에서 이런 이성이라는 말 나오면, 아, 인간이 문명이라고 하는 것이 자신의 본능과 이성에 따라서 어떻게 해요? 본능과 이성에 따라서 악, 뭔가 자, 존경, 예의 범절 이런 두려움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하는 데 급급하다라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상대방에게 해를 끼치죠. 그죠? 그래서 현자 로크의 경우와 같이 소유가 있는 곳에서는 소유가 없는 곳에 바르지 못한 일이 있을 수 없기 때문. 그러니까 원시 상태 사람들은 원시 상태 사람들은 어떤 욕구나 욕망 이런 관념이 아예 없었다는 거야.
인간이 타인의 도움을 필요로 한 순간부터, 그리고 혼자서 두 사람의 몫의 양을, 양식을 차지하는 것이 유리함을 알아차리게 되자마자, 그러니까 소유가 딱 생기고 나자마자 평등은 사라지고 소유가 도입되고 노동이 필요하게 되고 광대한 숲은 인간의 땀으로 적셔야 할 들판으로 변했다. 결국 인간은 소유에 대한 인식이 딱 생기자마자 어때요? 서로 물고 뜯고 치고 받고 싸우는 과정이 생길 수밖에 없었어. 존경이란 관념, 예의범절이라는 관념이 생기자마자 내가 모욕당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내가 경쟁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갔던 거죠. 결국 이 글에서 말하는 건 뭐예요? 원시사회 사람들이 훨씬 더 이렇게 온순했고 원시의 사, 원시사회 사람들이 훨씬 더 안정적으로 살았다. 그런데 인간에게 뭐가 생기면서 소유의 관념이 생기면서 치고받고 싸우는 어떤 치열한 경쟁의 양상으로 돌입되었다. 불평등이라고 하는 것이 발생할 수밖에 없게 되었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 이 글의 핵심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 글은 인간이 원래부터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어, 현대 문명 혹은 문, 아, 저기 문명이 발전하면서 그리고 소유나 존경 이런 인간 사이에서 지켜야 될 윤리 도덕적 관념이 발생되면서부터 어떻게 되었다고? 인간은 악한 것으로 여겨지게 되었다라는 것이 이 글의 핵심이네요. 그죠? 그래서 이 사람 뭐라 그래요? 이런 여러 가지 관념들 때문에 인간이 악하다라는 성급한 결론을 내리게 되었다라고 하잖아요. 알겠죠? 무슨 말인지. 오케이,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